One, two, three, four.
안녕하세요. 에어원입니다. 오늘은 계족산 황토길을 달리는 DRA 모임이 있어 장동 산림욕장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단체 사진을 찍기 위해 논의 중입니다.
우리 대구 사람들이 하는
아, 뒤에, 뒤에다가.
아, 나올까요?
아, 많이 찍어보셔서 아, 예, 구도, 구도를 아주 잘 잡으세요.
정말
십, 팔, 칠, 육.
됐어요. 한 번 더 찍을게요. 지금 방 포즈.
계족산 순환 코스가 시작하는 곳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.
까먹고 있었어요. 방금 전부터 찍었어요. 까먹고 있었어. 와, 여기 진짜 많이 바뀌었다. 잔디밭 이런 거 없었잖아요. 와.
주차장도 새로 만들고 공연장 이래가지고.
아, 많이 바뀌었네요 여기.
예.
우물처럼 갈 수 있는데 우물처럼 있어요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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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가다가 또 한 두 군데 있습니다. 아, 한참 올라가야 돼. 일 킬로미터 올라가야 쉼터까지.
일 킬로미터 가야 돼.
진짜 엄청 엄청 오래 걸리셨을 것 같은데 춘천에서 오셨으니까.
한 시간 조금 안
아, 그래도 좀 많이 뛰고 가셔야 돼요.
두 바퀴 뛰시는 분이었잖아요.
어, 그러니까 한 바퀴만 뛰면 너무 아쉬우시겠네요.
이거 아침에 물 뿌려놓은 거잖아요, 그죠? 와.
활도차가 있어가지고.
저번에 왔을 때 오후에 오니까 좀 말라 있었는데.
아.
첫 기차를 타고 멀리 대구에서 오신 센 누나들입니다. 광교 호수공원 고래런의 장인 와이제이님입니다.
아, 사람들이 자꾸 물 뿜는 거 해달라 그래서 물 뿜는 것도 만들었어. <laughs> 물을 뿜으니까 이제 일 킬로미터 더 나와요.
이제 황토길 순환코스 시작 지점에 도착했습니다.
거꾸로 드시는구나.
선수 맞네. <laughs> 아이고.
성엽님이 오늘 코스를 설명 중입니다.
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황토길 없는 데로 가면 알바니까요. 황토길 있는 데로만 가십시오. 오른쪽에 황토길 있는데.
아.
이게 다 한 바퀴 십이 점 몇 킬로 한 바퀴
네,
네.
있는 거예요?
한 바퀴입니다.
아, 그리고 이쪽은
딱 돌고 나면 저기 닭 봉 모양이 나옵니다.
방장님 주도하에 스트레칭을 시작해봅니다.
여덟, 열, 팔 바꾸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열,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자, 두 바퀴 하실 분들 빨리 가세요.
자, 이제 달려봅니다.
네, 밑으로 내려가 버려요. 그러면 한 사백, 사백 킬로미터 넘는 사람이 한 스무 명 되는 거예요.
네. 와, 많다.
네, 난 맨날 이백구십, 이십구 등, 삼십 등 이렇게 <laughs> 마일리지 순위에 들어가지 못해.
이제 조금씩 더위가 느껴지네요. 이천이십사 년 신정호 울트라 마라톤 대회에서 백 킬로미터 이 위를 차지하신 이철님입니다.
<laughs> 그날도 마지막에 오후부터 계속 비 와가지고 백 킬로미터 오신 분들은 쭉 비 맞고 뛰셨을 것 같은데 저도 끝날 때 막 쏟아붓더라고요.
태리님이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전체적으로 속도가 높아집니다.
구 점 오.
시계를 조금 늦게 눌러 삼 킬로미터 정도 찍혔고 십구 분 삼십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.
아, 내리막이다.
속도 내는 태리님을 쫓다 보니 이렇게 세 명이서 뛰고 있네요. 십 점 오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종아리가 찌릿해서 속도를 줄여야 했습니다. 그런데 너무 덥고 목이 너무 말라 물을 마시러 빨리 가려고 속도를 올려봅니다. 그렇게 십이 점 팔 킬로미터 한 바퀴 완료했습니다. 물이 고파 제일 먼저 도착했습니다.
네.
잘, 마, 잘 마시고 수고하세요.
아, 네. 네.
예, 수고하세요.
화이팅 하십시오.
이철님은 두 바퀴를 완성하기 위해 다시 달려나갑니다.
화이팅! 얼른 물 드십시오.
뭐 반대로 할 뻔했어.
<laughs>
반대로 내려갔어.
화이팅!
어, 너무 힘든데.
얼른 물 드세요. 목마르죠?
너무 좋아.
<laughs> 더워가지고. 화이팅!
괜히 달방 주최해가지고.
아, 진짜요?
<laughs>
고생하십니다.
화이팅! 오.
야, 대단하다.
와. 와.
오, 예은 씨 축하해요.
오늘 진짜 힘들었어요, 진짜.
오늘 최장거리
어,
날씨가 너무 더워서.
아닙니까?
네, 네, 좋아요.
와.
오, 네.
최장거리, 최장거리.
와, 잘 뛰셨다.
아쉽지만 더운 날씨로 한 바퀴만 달리고 이제 하산합니다.
네?
아, 여기요.
아, 여기서.
세상에.
수도가에서 간단하게 열을 식혀봅니다.
나갈 생각이 없어, 다들.
사이 끼면 안, 이게 안 지워지거든.
어, 그래.
발톱 사이에 막 홀이 있더라고.
맞아요.
어, 어, 물이 어떻게 이렇게 차갑지?
그러니까요. 아, 너무 다 샀네. 아이싱이 절로 되는 것 같은데?
아.
좋아요. 너무 시원해요.
와. 어, 네. 감사합니다.
차에 계속 생겨.
아.
여기로 가도 되는데 아까 왜 그렇게 음악이 오셨어?
그러니까
일부러 그러셨어, 일부러.
수님, 저 가볼게요.
아, 네.
네.
고생하셨어요.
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네, 다음에 또 봬요.
<laughs> 네. 저, 가, 네. 저 가, 오후에 일정이 있어가지고. 네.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네. 네. 가보겠습니다. 네네네. 가보겠습니다. 조심히 내려가세요. 조심히 올라가세요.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
아쉽지만 오후 일정이 있어 함께 식사를 못하고 돌아왔습니다. 밥을 함께 못 먹는다고 성엽님이 성심당 튀김 소보루를 선물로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